4.
AB 길이가 8이고 AC 길이도 8이니까 이쪽은 4, 4가 되고. 됐죠? 이때 지금 이렇게 그어버린다. 사각형이 지금 뭐가 요 두 개야? 합동이지? 이 각을 내가 A를 한다면 이 각도 A가 되고 합동이니까 요 각도 A가 되겠지. 그리고 요거 뭐 하는 지금? 평행이지. 그래서 요거 A면 이 짝도 A가 되겠지. 됐나? 그래서 그리고 요거를 내가 B라 한다면 요것도 B제. 그리고 A 더하기 B가 지금 90도잖아. 여기 A니까 요쪽 뭐 해야 되나 그러면 B여야 되겠지. 따라서 삼각형 너는 뭐가 되노? 이등분 삼각형 되겠지. 이게 A면, 아, 이게 4면 요것도 얼마? 4다.